안녕하세요. 김성호입니다. 박항서 효과가 금융계까지 번지고 있다. 한국 금융회사 고객 수가 증가함은 물론 영업에서도 긍정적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신한 베트남은행의 고객은 지난달 말 기준 백오십일만 명을 기록했다. 이는 지난해 삼월 백사만 명보다 약 오십만 명 늘어난 수치다. 신한 베트남은행은 해당 기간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 간판 축구스타 르엉 쏜 정 선수를 모델로 발탁했다. 신한 베트남은행은 지난해 박항서 감독과 쯔엉을 모델로 기용한 뒤 서른여섯 개 전 영업점 외부 광고와 현지 언론 홍보에 적극 활용하고 있다. 이 점이 효과를 거둬 박 감독이 등장한 신한은행 광고는 유튜브 백만 뷰를 돌파하기도 했다. 신한 베트남은행 관계자는 박항서 감독과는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현재까지 관계를 이어오고 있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마케팅을 통해 베트남 내 인지도를 높여갈 예정이라고 말했다. 박항서 효과를 누리는 곳은 신한뿐만이 아니다. 케이비국민은행, 우리은행, 케이비하나은행, 엔에이치농협은행, 아이비케이기업은행 등 현지에 진출해 있는 국내 은행들이 덩달아 효과를 보고 있다. 한국 금융회사라는 부분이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현지 영업에 집중하고 있는 보험회사들도 박항서 감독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 한화생명은 이천구 년 사월 국내 생명보험사로는 처음으로 베트남 보험시장에 진출했다. 이천십육 년 흑자 전환한 뒤 올해에도 지속적으로 흑자를 내고 있다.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에서 인기가 높아진 지난해부터 영업력이 강해졌다. 한화생명을 소개할 때 박항서 감독의 고향인 한국 기업이라고 소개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한화생명은 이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 점유율을 십 퍼센트로 높이고 오 위권으로 도약한다는 목표를 세웠다. 미래에셋그룹은 증권사, 자산운용사에 이어 지난해 프레보아 베트남 생명을 통합해 미래에셋 프레보아 생명을 출범시켰다. 미래에셋은 그룹의 영업망과 현지 은행을 활용한 방카슈랑스 영업에 집중하고 있다. 방카슈랑스 영업엔 인지도가 중요한데 미래에셋이라는 글로벌 네트워크와 함께 한국 금융회사라는 점이 인지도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다. 금융권 관계자는 박항서 감독 등으로 한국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영업에도 탄력이 붙고 있다고 말했다. 박항서 효과로 베트남의 금융한류가 불고 있다. 박항서 감독을 광고 모델로 쓰고 있는 신한 베트남은행은 고객 수가 백오십만 명을 넘어섰고 한국 금융회사에 대한 좋은 이미지는 영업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미치고 있다.
십일 일 금융권에 따르면 신한 베트남은행의 고객은 지난달 말 기준으로 백오십일만 명으로 이천십팔 년 삼월 백사만 명보다 오십만 명가량 늘었다. 같은 기간 카드 고객은 십구만 명에서 이십일만 명으로 인터넷 뱅킹 사용자는 십이만 명에서 십팔만 명으로 늘었다. 이 같은 성과는 광고 모델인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의 박지성으로 불리는 렁수언정 선수 덕분이다. 신한 베트남은행은 이천십팔 년 삼월 박항서 감독을 광고 모델로 기용한 뒤 서른여섯 개 전 영업점 외부 광고와 현지 언론 홍보에 박항서 감독을 활용하고 있다. 페이스북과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로 브랜드 홍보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다. 특히 박항서 감독의 신한은행 광고는 유튜브에서 백만 뷰를 넘어섰다. 신한 베트남은행은 이천십칠 년 호주 뉴질랜드 은행의 베트남 소매금융 사업 부문을 인수하는 등 소매금융을 강화하면서 정 선수를 모델로 발탁했고 이어 박항서 감독도 영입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에서 국민 영웅으로 불리고 있으며 이번 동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베트남에 안겨줌으로써 입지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신한 베트남은행은 베트남에서 성공 신화를 쓰고 있는 박항서 감독이 현지화를 통해 베트남 외국계 은행 일 위로 올라선 신한 베트남은행의 모습과 비슷해 박항서 감독을 광고 모델로 발탁했다. 신한 베트남은행 관계자는 박항서 감독과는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현재까지 관계는 이어오고 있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마케팅을 통해 베트남 내 인지도를 높여갈 예정이라고 말했다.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에서 입지가 높아지자 다른 금융회사들도 박항서 효과를 함께 누리고 있다. 한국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면서 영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베트남에는 신한은행 외에도 케이비국민은행, 우리은행, 케이비하나은행, 엔에이치농협은행 등 국내 대형은행은 물론 아이비케이기업은행 등 국책은행과 부산은행 등 지방은행까지 진출해 있다. 이들 은행들은 현지 기업과 개인을 대상으로 영업을 확대하고 있는데 한국 금융회사라는 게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다. 카드사 중에서는 신한카드가 프루덴셜 베트남 파이낸셜 컴퍼니를 인수해 마무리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앞으로 신용카드 사업을 본격화할 예정인데 신한 베트남은행과의 협업을 통해 현지 마케팅을 강화할 수 있다. 현지 영업에 집중하고 있는 보험회사들도 박항서 감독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 한화생명은 이천구 년 사월 국내 생명보험사로는 처음으로 베트남 보험시장에 진출했다. 이천십육 년 흑자 전환한 뒤 올해에도 지속적으로 흑자를 내고 있다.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에서 인기가 높아진 지난해부터 영업력이 강해졌다. 한화생명을 소개할 때 박항서 감독의 고향인 한국 기업이라고 소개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한화생명은 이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 점유율을 십 퍼센트로 높이고 오 위권으로 도약한다는 목표를 세웠다. 미래에셋그룹은 증권사, 자산운용사에 이어 지난해 프레보아 베트남 생명을 통합해 미래에셋 프레보아 생명을 출범시켰다. 미래에셋은 그룹의 영업망과 현지 은행을 활용한 방카슈랑스 영업에 집중하고 있다. 방카슈랑스 영업엔 인지도 중요한데 미래에셋이라는 글로벌 네트워크와 함께 한국 금융회사라는 게 인지도에 도움을 주고 있다. 금융권 관계자는 박항서 감독 등으로 한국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영업에도 탄력이 붙고 있다고 말했다. 채널을 구독하고 팔로우해주셔서 감사합니다.